风云起处仓皇变化，箭在弦上不得不发。云文云武三分天下，停止轻重，各一万马。塞北秋风烈马，江南春雨杏花。千古江山如诗如画，还我一个太平天下，还我一个太平天下。
배철수의 고용 삼국지 제십오 부 적벽대전 그 여섯 번째. 조조의 백만 대군을 맞은 오나라 수군 대도독 주유는 조조를 물리치기 위해 마침내 고육계를 쓰기로 결심한다. 적을 속이기 위해 우리 편부터 속인다는 이 무서운 계략의 주연은 바로 노장군 황개. 주유와 황개의 각본 없는 드라마는 그날 오후 오나라 군사회의에서 시작된다.
아, 모두들 모였습니까? 예. 지금부터 명령을 하달하겠어. 각급 일선 지휘관들은 오늘부터 석 달치분의 식량, 식량을 준비하도록 하시오. 이제부터 장기전에 돌입하겠어.
그거는 터무니없는 명령이에요.
뭐라고?
아니, 지금 같은 겨울에 석 달치분의 식량을 어디서 구한단 말이오. 그리고 설사 식량을 구한다 해도 그대의 능력으로는 조조를 이길 수가 없어.
뭐라고? 황개, 다시 말해보라.
다시 말하자면 열 번이고 다시 말할 수 있다. 주유 그대는 조조를 이길 수가 없다.
이런 발칙한 놈!
발칙한 놈! 이런 무엄한 놈! 네가 감히 어줍잖은 감투를 쓰더니 이제 배는 게 없느냐? 나는 손견 장군이래 삼대를 모신 이 나라의 충신이다!
닥쳐! 군대에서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군대는 계급이야!
주유!
까불지 마라.
왜?
이름도 주유가 뭐냐, 주유가.
아,
무슨 주유소 기름집 아들이야.
이놈이 감히 남의 이름을 갖고 놀려! 그러는 니놈 이름은 잘났냐? 황개, 에게! 황개가 뭐야? 동생은 그 황달이냐?
어제 대본 연습 때만 해도 어색한 연기를 보이던 황개는 오늘 거의 완벽에 가까운 연기를 펼치고 있었다.
얘들아, 못 들었느냐? 어서 저놈을 당장 끌어내 처형해라!
나를 소용해. 어디 할 테면 해봐. 어디? 자, 몸을.
이야!
누가 봐도 이것은 군 내부의 알력으로 보인다. 젊은 사령관과 노장군의 갈등. 회의장에 모인 장수들은 모두가 당황하고 있었으나 오직 제갈공명만은 빙긋이 웃고 있었다. 그는 이미 이번 고육계의 내막을 꿰뚫어보고 있었던 것이다.
황개. 최고감 뺨치는군. 정말 훌륭한 연기자야. 주도독, 제발 고정하십시오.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입니까? 황 장군도 다 나라를 생각해서 저러는 겁니다. 주도독, 부디 장군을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좋았어. 내 노숙의 얼굴을 봐... 오, 봐, 처형은 봐주겠어. 그러나 대신 곤장 백 대를 때려. 그것만은 봐줄 수 없어. 지금 즉시 시행하라!
나이 육십이 넘은 노장군 황개는 한겨울에 엉덩이를 까고 엎드렸다.
아이고, 추워.
하하하, 저놈 봐라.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엉덩이에 몽고 반점이 남아있단 말이냐.
엄이 아니라 얼게 도대체 거다, 이놈아, 일로.
<laughs> 시끄러! 얘들아, 빨리 쳐라!
예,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처참한 비명이 이어지는 가운데 황개는 마침내 기절하고 이를 지켜보는 여러 장수들은 다들 고개를 돌리고 외면한다.
에, 기절했냐? 좋다. 나머지 오십 대는 조조군을 물리친 후에 처벌하겠다. 저 늙은이를 밖으로 끌어내라!
예.
황개는 부푼 엉덩이를 끌고 병원에 입원하고 그날 밤 감택이란 장수가 병문안을 온다. 감택은 황개와 비슷한 연배의 노장군이다.
황장군, 저 감택이 왔습니다.
할아버지, 주사 맞고 있으니까요. 잠깐 기다리세요.
예.
자, 할아버지, 빨리 그 바지 벗으세요.
왔나? 아이고, 알겠네. 참, 사!
다 벗지 말고 반만 벗어요. 네.
반만 벗어야 된다고.
반만.
알겠네.
늙은이가
자, 자, 갑니다.
잠깐, 잠깐, 잠깐. 그, 저, 오른쪽에 말고 왼쪽에다 놔주시오.
내 맘이에요. 자, 자, 되세요. 할아버지, 어, 엉, 엉덩이에 힘 빼요. 자, 바늘 부러짐. 자, 갑니.
잠시 후 감택은 황개를 위로한다.
아이고, 아프시죠, 황장군? 오늘 정말 욕보셨습니다. 하지만 주도독을 너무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감택, 그대에게 할 말이 있네.
무슨 얘기입니까?
실은 오늘 주도독과 나의 싸움은 짜여진 각본에 의한 것이었어.
예.
조조를 속이기 위한 고육계였네.
순간 감택은 등골이 오싹해짐을 느꼈다. 뭔가 무시무시한 계교가 숨어있다는 것을 눈치챈 것이다.
조조 정도 되는 자를 속이기 위해서는 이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 한다네.
예, 그래서 제게 하실 말씀이라는 게...
내가 이 편지 한 장을 줄 테니까 이걸 가지고 조조에게 항복을 하도록 하게. 물론 가짜 항복이란 것을 조조가 눈치채지 못하게 완벽한 연기를 펼쳐야 하네. 알겠나?
아, 예, 완벽한 연기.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감택은 그로부터 며칠 후 조조군에게 투항했다. 그러나 감택의 투항 소식을 들은 조조는 코웃음을 치고 있었다.
<laughs> 이것들이 날 속이려고 쇼를 하는구만. 어디 한번 그 자를 데려와봐라. 예!
잠시 후 감택은 조조 앞에 끌려왔다.
조승상, 나는 귀순용사요. 아니, 이게 귀신용사에게 무슨 대접이야?
닥쳐라! 너는 나를 속이려는 첩자가 아니더냐? 내가 그 정도도 모를 줄 알았니? 어쭈구리 웃어!
너 같은 자를 믿고 조국을 배신하겠다는 왕장군이 하도 불쌍해서 웃었다.
웃기고 있네. 어디 황개의 편지를 한번 보자.
자, 여기 있습니다.
어디 보자. 음, 어설퍼 어설퍼. 편지도 가짜 항복 냄새가 솔솔 나고 있어요. 얘들아! 어서 저 가짜 귀신자의 목을 쳐라! 어쭈구리 또 웃어!
그대는 한나라의 대승상으로서 천하를 통일하겠다는 포부가 있다고 들었다. 그런데 어찌 늙은 황제조차 받아들이지 못하는 쏨쟁이야 말이야.
저, 저, 이리...
그것도 <laughs> 그 정도 소갈머리로 그대가 감히 천하를 운운해.
에이, 진짜.
나도 이런 그대의 모습을 보니 만사가 귀찮아졌다. 어서 내 목을 베라.
그러지.
어서!
감택 역시 황개 못지않은 뛰어난 연기를 보여주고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오나라에 파견된 조조의 첩자들이 서신을 보내왔다. 그 서신에는 엊그제 주유와 황개가 벌인 싸움 내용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음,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본데.
뭐 하느냐, 조조? 빨리 나를 죽여라!
이복의 간택, 날 용서하게. 내가 아무래도 실수한 것 같아.
뭐라? 실수? 이랬다 저랬다. 이런 장난꾸러기 같으니라고.
자자, 화 풀고 안으로 듭시다. 못 들어오느냐? 빨리 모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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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예예예예.
그대는 귀여운 나의 검은 고양이, 차분한 걸음이 멋지게 어울려. 그러나.
일찍이 수경선생 사마의는 유비에게 이런 말을 했었다. 봉룡과 봉추 둘 중에 하나만 얻으면 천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중 하나인 봉룡 제갈량은 마침내 세상에 나와 유비를 섬기고 있었는데, 그렇다면 그 나머지 한 명 봉추는 뭘 하고 있었을까? 그는 지금 주유의 막하에서 일종의 고문 역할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 봉추, 방통이란 인물은 공명과 맞먹는 두뇌를 가지고 있었으나 이 두뇌를 포장한 얼굴이 말이 아니었던 모양이다. 삼국지 원서에도 방통의 얼굴은 그야말로 보기 드문 추남이었다고 묘사되고 있다.
얼굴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방통 선생, 오늘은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그, 그럼 저기 일, 일단 한번 들어보자니까요.
실은 조조를 격파하기 위한 전략이 이러저러저러저러 이러이러이러 이러해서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마무리가 잘 되질 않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기 그래가지고 내가 뭘, 뭐, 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실은 제가 가까이 오시죠.
어, 아, 가, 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다니까 그러네.
일전에 주유를 회유한다고 오나라에 갔다가 되려 자기 편 채모만 죽게 만든 장간이라는 멍청한 인물이 있다. 그는 그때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오나라에 다시 잠입했으나 또 붙잡히고 만다.
장간! 친구란 이름으로 스파이 짓을 하는 더러운 배신자.
아니, 주도로, 그, 왜 이러십니까?
닥쳐! 내 당장 너를 죽이고 싶다만 차마 예정 때문에 죽이지는 못하겠고. 얘들아, 이놈을 당장 가택연금시켜라!
팔십 년대 민주화 인사처럼 장간은 가택연금 상태에 놓인다. 그런데 그날 밤 어디선가 이상한 노랫소리가 들려온다.
수지큐, 섹시, 섹시, 어, 수지큐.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거?
장관은 노랫소리를 따라 발걸음을 옮긴다. 그곳에서는 장관과 마찬가지로 가택연금 상태에 놓인 한 남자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얼굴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묻혔냐?
아이, 저, 실례합니다.
어? 누, 누, 누구냐?
아, 제가요, 그 장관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실례지만 귀공께서는 왜 이런 곳에 계십니까?
어, 귀공이? 아, 나, 나는 저기 방, 방통이라는 사람인데, 그 주유, 주유한테 미움을 받아서 라문에 여기 갇혀, 갇혀, 내가 갇혔냐?
아이고, 방통! 아이, 그럼 그 제괄공명하고 쌍벽을 이룬다는 그 신통방통 꼬부랑통의 그 방통 선생이신가?
뭐, 마, 마, 맞아.
와, 방통 선생. 선생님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
명성이, 그러냐?
예, 예. 방 선생님, 그 저랑 같이 조조 승상에게로 가십시다. 승상은 반드시 선생님을 우대할 겁니다. 그, 일단 한번 와보시다니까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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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왜 내 흉내 내는 거야, 그냥?
아이고, 따지시지 말고, 방 선생, 같이 갑시다.
알았다니까, 그러네.
장관은 또 계략에 걸려들고 장관과 방통은 그날 밤 몰래 야반도주를 한다.
Oh, Susie Q. Oh, Susie Q.
그런데 이번 오나라와 조조의 대결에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은 평소 꾀주머니를 자부하는 조조가 번번이 상대방의 계략에 걸려든다는 사실인데 여기에는 물론 이유가 있다. 지금 조조를 상대로 하는 연합군 측에는 공명, 주유, 방통 등 당대 최고의 천재들이 함께 머리를 짜고 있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조조가 난다 긴다 해도 이 두뇌 게임에서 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오, 호호, 방통 선생. 조남은 익히 들었습니다. 얼굴도 소문대로시군요. 자, 어서 오십시오.
아니, 저, 저도, 저도 말입니다. 저, 정말로 반, 반, 반갑습니다, 성상.
하하, 방 선생. 방 선생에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실은 우리 편에 커다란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병사들이 모두 북방 출신이다 보니 배만 타면 멀미를 하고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이걸 해결할 만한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저기, 성상. 저기 뭐냐, 그, 배, 배꼽에다 그 파, 파스는 붙여봤습니까?
해봤지요. 물파스도 발라봤습니다. 하지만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어, 요즘 뼛속까지 듣는 파스는 아닌데. 아니, 그럼 저기, 이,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겠습니까?
아, 어떤 방법 말입니까?
저기, 배를 그냥 수, 수십 척씩 한 대로 묶어서 라면에, 그래가지고 가운데 저기 엄청나게 그 커다란 널빤지를 깔, 깔아, 깔아가지고 말라면 말도 안 되네. 아, 그러면 저기 배에 타고 있어도요, 그 마치 육지에 있는 것하고 그 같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그, 일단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오, 그런 수가 있었구려. 과연 방통이, 아니, 방통 선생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조조의 함대를 한데 묶어 한 번에 불을 지르려는 연환계라는 계략. 그러나 조조는 이를 눈치채지 못했다.
방 선생, 선생의 말씀대로 효과가 아주 일품입니다. <laughs> 병사들이 살판이 났습니다. 방 선생, 정말 생긴 것과 달리 천재십니다.
어머나, 아이, 부, 부끄럽지 뭐냐.
<laughs> 자, 방 선생, 이리 와서 같이 술이나 한잔 합시다.
아니, 저, 저기, 성상.
예.
아, 아, 안주는 뭐, 뭐, 뭡니까?
안주는 뭐 좋아하십니까?
저기, 콩, 콩나물 무쳤냐?
아, 콩나물 이따마다요. <laughs> 팍팍 묻히겠습니다. 얘들아, 빨리 가서 콩나물 팍팍 좀 묻혀라.
어머나.
고육계와 연환계, 조조를 속이기 위한 엄청난 계략들이 하나 둘씩 실행에 옮겨지고 있다. 조조의 운명은 이제 어찌 될 것인가? 고우영 삼국지 다음 주 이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철수의 만화열전 고우영 삼국지 나날이 인기가 예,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배철수의 음악 캠프보다 청취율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출연 정성화, 박희진, 문천식, 이인성, 이철용, 안장혁, 박지훈, 송준석, 김용준, 이상훈, 음악 권영, 효과 차보완, 이승우, 기술 박규소, 극본 김도상, 연출 김혜나였습니다.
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닌 내 마음을 가르네. 바람의 뒤를 쫓고 있는 것인가. 발걸음을 재촉해도 잡히지 않네.
무엇을 지키려 하는 것일까? 결국은 흘러가 버릴 것들을 무엇을 남길 수 있단 말인가? 역사만이 우리 기억할 뿐 불어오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릴지라도 승리를 이루고 이 나라를 일으키네.